예, 존경하는 31만 도봉구민 여러분, 강신만 의장님, 강철웅 부의장님과 연일 의정활동에 수고하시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도봉구민을 위해 애쓰시는 오은성 구청장님을 비롯한 1,300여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쌍문 13동, 창 23동 출신 박상근 의원입니다. 예, 오늘은 6.25 전쟁 74주년입니다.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을 추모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기원하며 바로 구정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봉구 창3동에 있는 신창초등학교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추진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작년 6월 구정질문할 때도 신창초등학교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추진 사업에 대해서 발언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조금은 앞으로 나아갔지만 아직까지 큰 성과는 나지 않아 다시 구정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창초등학교는 1971년 설립되어 올해로 개교한 지 53년이 되었습니다. 특히 도봉구 창3동의 신창초등학교는 아버지 어머니가 낳은 아들, 딸들이 다니는 경우가 많고 이제는 손자, 손녀도 신창초등학교 1학년으로 입학해서 다니고 있다는 이야기도 왕왕 듣습니다. 이처럼 신창초등학교는 역사와 전통이 깊은 학교이며 지역을 대표하는 교육기관입니다. 당초 1971년에 건축된 신창초등학교의 심한 노화로 재건축을 추진했던 시기는 2019년도입니다. 2019년, 2020년, 2021년, 2022년, 2023년, 그리고 2024년 6월, 어느새 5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도 학교의 노후화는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북부교육청 신창초등학교 교장선생님, 학부모님들, 도봉구청, 도봉구의회 등 회의와 등과 함께 회의 및 간담회를 주최하고 관계자들을 만나 행정적인 가교 역할을 하여 신창초등학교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이 조금씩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도봉구청과 북부교육청의 사업 규모가 변경된 기본 협약서 작성과 신창초 사업비 약 520억에 대한 공공타당성 조사만 남았습니다. 신창초등학교 복합시설 사업비에 대한 검토 의견과 수영장이 포함된 개방형 다목적 체육관에 대한 도봉구청의 운영 여부, 그리고 신창초등학교 복합시설에 대한 사업비 분담 비율 등 중요한 논의 내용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신창초등학교 그린스마트 미래학교와 개방형 다목적 체육관 사업에 대한 행안부의 공공타당성 조사를 이행하기 위한 기본 협약서는 7월 초까지 완료되어야만 합니다.
매년 도봉구 관내 초중고등학교는 교실 내 냉난방기 교체, 책걸상 교체, 창문틀 교체, 화장실 리모델링, 소방시설 보수공사, 운동장 개보수 등 여러 환경 개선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창초등학교는 학교 재건축 추진 관계로 2019년부터 학교 환경 개선 사업을 전혀 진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책걸상 삐걱거리는 소리는 커지고 여름에 에어컨이 고장나서 덥고 겨울에는 난방기 작동이 안 돼서 수업에 집중하기 어렵고 천장의 청면가루는 떨어지고 교실벽의 금은 점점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시기에는 교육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모님들이 초등학교를 보낼 때 중고등학교를 염두에 두고 고민을 많이 하기 때문인데 그 이유는 다들 아실 겁니다. 구청장님, 이제는 재건축을 진행시켜야 합니다. 삽을 떠야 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놓인 신창초등학교 그린스마트 미래학교와 개방형 다목적 체육관 추진 사업이 계획대로 추진되어 가까운 미래에는 도봉구를 대표하는 신창초등학교, 누구나 학부모님들이 보내고 싶어하는 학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두 번째, 신창초등학교 앞 덕릉로 60길 통학로 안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창초등학교 담벼락 부근에는 위 PPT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교통 표지판과 어린이 보호구역 속도 제한 30km 단속 표지판은 잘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신창초등학교 정문 앞에 문구점인 모닝글로리아 공업사 방향으로 인도 안전펜스는 예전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인도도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교 등하교길 시간에는 안전을 위해서 학부모님들이 학생들을 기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덕릉로 60길 초안 1단지 아파트에서 신창중학교까지 새롭게 인도가 생겼습니다. 도봉구 창삼동 덕릉로 60길 바로 옆인 노원구 덕릉로 60길 도로에 보도를 신설하고 기존의 협소한 보도 폭을 확장하여 안전하고 쾌적한 보도 환경을 조성한 것입니다. 위 PPT 자료는 노원구청에서 자료 요청해서 받은 자료입니다. 특교세 7억, 구비 3억으로 총 예산 10억으로 보도를 600m 신설하고 기존 보도 폭을 1.5m에서 1.9m로 늘린 것입니다. 다음 PPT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본 의원이 현장에 다시 가서 한정된 도로 폭에서 어떻게 보도의 폭을 늘렸는지 확인을 해보니 도로 배수구를 위 사진처럼 공사를 하여 보도폭 확보가 가능해진 것 같습니다. 쭉 이어진 도로인데 노원구 관할은 보도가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 도봉구 관할은 보도가 없거나 좁은 상황을 보며 학부모들이나 지역 주민들은 의아해하고 꽤 아쉬워하고 계십니다. 어느 것보다 안전이 중요한 학교 앞길인데 우리는 안전을 위해 왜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지 못했을까? 지금이라도 학생들과 지역 주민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보도를 확보할 수 있도록 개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덕릉로 60길에 새롭게 신설된 보도를 쭉 걸어보았습니다. 최근에 서울 수국의 hot place로 유명한 초안산 수국동산이 나왔습니다. 위 사진도 노원구청에서 받은 자료입니다. 초안산 힐링타운을 조성하기 위해 초안산 수국동산, 비석골 공원 시설 개선, 초안산 피크닉장 조성 등 개발 사업을 추진하여 작년 11월 조성되었습니다. 저도 직접 수국동산 및 공원 시설 개선 현장을 가보았습니다. 한낮에 뜨거운 더위가 내리쬐는 시간이었지만 수국동산에는 꽃을 보러 온 주민들이 많았습니다. 동산이 숲에는 나무 그늘이 시원하고 황토길에서 맨발 걷기를 하는 주민들, 운동을 하거나 숲에서 시간을 보내는 많은 주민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도봉구 창삼동과 접한 곳이어서 도봉구 주민들도 뵐 수 있었는데 부러움과 아쉬움을 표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거창한 복지가 아니라 또 예쁜 정원과 숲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자주 누리는 것이 지역 주민들을 위한 진짜 복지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초안산 자락 내 무분별한 경작과 쓰레기 적치로 인한 훼손된 산림지역을 복원하고 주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탈바꿈시킨 곳도 인상 깊었지만 단순한 공원이 아니라 이곳만의 특색 있는 장소로 만들어 동네의 환경까지 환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창삼동에도 2021년에 새로 단장한 초안산 하늘꽃 정원이 있습니다. 이곳은 아쉽게도 요즘과 같은 날씨에는 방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쉽게도 땡볕을 피할 그늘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도봉구 주민들은 곁에 정원이 있어도 더운 날씨에 가서 산책조차 하기 힘들다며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정원을 다시금 대대적으로 바꿀 수는 없지만 주민들의 편의를 위한 개선 사항을 검토하여 주민들이 찾아오는 정원으로 바뀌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다양한 좋은 사례를 검토하고 적극적으로 벤치마킹도 하면서 적극적인 검토를 요청드립니다. 다음은 수유역 6번 출구와 마을버스 정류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PPT 사진은 최근 퇴근 시간 수유역 6번 출구에서 쌍문동 지역 주민들이 마을버스를 타기 위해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수유역 6번 출구 방향에는 마을버스 도봉 02번, 도봉 03번, 도봉 04번 등이 있습니다. 02번 마을버스는 수유역을 지나 강북구청, 강북중학교를 거쳐서 쌍문일동 파출소, 경기장학관을 지나서 우이성당으로 향합니다. 마을버스 03번은 02번 마을버스처럼 강북구청을 거쳐서 쌍문초등학교를 지나 쌍문일동 꽃동네가 종점이고 04번 마을버스는 쌍문일동 동익아파트가 종점입니다.
그래서 쌍문동 지역에서 출근하는 도봉구 주민들은 도봉 02번, 03번, 04번 마을버스를 타고 수유역으로 향하는데 최근 10년 동안 마을버스 정류장에는 별다른 승차대 없이 표지판만 세워져 있어 불편하고 또 앉을 수 있는 의자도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마을버스의 예정 도착 시간을 알려주는 전광판도 설치되어 있지 않아 마냥 버스를 기다리곤 합니다. 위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마을버스를 기다리는 줄이 도봉로 85길 골목길까지 길어지는 상황이 발생하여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존경하는 오원석 도봉구청장님, 우리 도봉구 주민들이 마을버스 대기 시 비바람을 피할 수 있는 승차대와 사계절 맞춤형 쿨링 및 온돌 의자, 현재 시간과 마을버스 도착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스마트 전광판 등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시급하여 이번 추가 경정 예산에 반영되어야 하는데 야속하게도 이곳은 강북구 지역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도봉구 주민이 매일 이용하는 이곳을 강북구 지역이라고 해서 그냥 외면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오원석 구청장님, 강북구 이순희 구청장님과 돈독한 사이라고 들었습니다. 도봉구 쌍문동 지역 주민들의 보행 안전 확보와 대중교통 이용 편의 증진을 위해서 강북구와 협의를 하여 수유역 6번 출구 방향의 마을버스 정류장 시설 개선을 추진하는 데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수유역 6번 출구 현장을 직접 다시 가서 확인하고 전철로 돌아오면서 퇴근 시간 쌍문역 2번 출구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시는 많은 지역 주민들을 봤습니다. 조금은 지친 몸을 이끌고 돌아가는 분들을 뵈며 일상을 사는 평범한 구민 여러분께 작은 힘이라도 되어드리는 구의원이 되자, 그리고 우리 도봉구가 더 나아가길 바라며 성실하게 활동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주민들을 위한 정책과 사업을 할 때 안 되는 이유보다는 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며 길을 만들어가는 도봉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 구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